게임 플레이는 좀 더 이따 할 거고, 저희가 이번 시즌 처음 킨 겁니다, 사실. 네, 사야 되는데, 근데 잠깐만. 일단은 시작하기 이전에 우선은 어제 저녁 일곱 시에 마블스냅 회식 다녀옴. 회식을 제가 다녀왔어요. 회식은 이제 정확히 말하면은 스트리머, 뭐 인플루언서 끼리만 식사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이제 운영자분들, 정확히 말하면은 이제 마블스냅 운영자분들, 한국 쪽 운영자분들이랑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해외에서 파견 온 이제 해외 직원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식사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사람이 많았어. 거의 사람이 한 이십 명 정도? 이십 명까지 한 열다섯 명 정도? 아무튼 작은 규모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뱀브로드는 아니고 그 해외 이제 직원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 한국 쪽 운영자분 중에서 좀 이제 중국 분들이 두 분이 왔는데, 한국 쪽 운영자분들께서 이제 그 통역을 해주셔가지고 중국어 능력자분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마블 스냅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싶습니다 해서 모임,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친목이 아니야. 친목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마블 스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마블스냅 뭐를 고쳐야 되는지, 혹은 아쉬운 부분이 뭐 있는지 막 그런 거를 얘기하려고 해가지고 이거를 한 거거든요. 어, 확실한 건 뭐냐면은 결론부터 말할게요. 결론. 결론부터 말함. 손기범 이 자식 너무 좋은데 너무 싫음. 아니, 예, 푸사씨가 진짜 왜 이러냐면은 너무 피드백을 잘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다 물어봐요. 그러니까 눈치 안 봄. 전혀 안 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제가 돌려서 까고 막 이렇게 약간 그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말하는 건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 알아요?
대학교 같은 데서 강의 듣거나 하는데 끝날 시간 다 됐는데 질문 엄청나게 많이 하는 학생 있죠. 그런 학생 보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맞아. 원래는. 원래는 내가 쓰레기야. 원래는 그렇게 열정적인 게 맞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수업이 안 끝나. 그러면은 약간 이제 <laughs> 아 너무 좋은데 너무 싫다 약간 이런 기분 들거든. 그러니까 일곱 시에 시-, 식사를 시작했는데 거진 여섯 시 반 시작. 왜냐면 일찍 온 분들이 있었어요. 일찍 온 분들이. 일찍 온 분들이 있었는데 열 시에 식당 닫을 때까지 했어. 무한토론. 무한토론을 했어요. 그냥. 게임사 입장에서도 당연히 좋은 거지. 오히려 감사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사 입장에서도 그렇게 막 많이 물어보고 많이 피드백하고 되게 적극적으로 물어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을 거고, 저도 여기서 너무 좋다고 왜 얘기를 했냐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줬어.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다 해줬고 남들이 하고 싶은 말도 다 해줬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그 회식의 목적은 최고로 잘 달성했어. 진짜 여러분들 푸사님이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푸사님이 그냥 다 해줬어요. 그 마블스냅 유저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피드백할 부분들이나 마블스냅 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을 다 얘기해줘가지고 사실 그래서 진짜 좋은 그런 간담회였고, 손기원 누구냐고요? 푸사요. 푸사. 어, 요런 식으로 된 거고, 그래서 보면은 요약 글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푸사님이 그 간담회 같은 거 해가지고 회식에서 이제 물어보거나 이런 거 요약한 글 내용이 막 있어요. 그거 뭐 제 카페에도 있고 사실 보시면은 금방 알 수 있는데, 마블스냅 계획 같은 것도 아마 있을 거고, 어, 그 미팅에서 얘기한 부분들 아마 다 정리가 돼 있을 거예요, 충분히. 뭐 간략하게 읽어보면 그냥 그런 거죠. 한국어 번역 이상하다. 신카드 육천 토큰 가격 실화냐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사실 일반적인 분들이 다 의심 갈 만한 그런 부분들 다 물어봤어. 게임 망할 때까지 한 달에 카드 네 장씩 낼 수 있음? 피씨 버전 언제 출시함? 다른 모드 나올 예정 있음? 뭐 이런 거 있잖아. 다, 다 물어봤어 진짜. 얼티밋 스킨 오천 토큰 너 같으면 사냐? 근데 진짜 이런 거를 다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저는 솔직히 말하면 눈치를 보는 성격이에요. 나는 그렇게 못 물어봐, 인간적으로. 근데 걔는 진짜 다 물어봐. 모든, 모든 거를 다. 그래가지고 이제 요런 거를 다 물어보는 시간들을 가졌고, 이 내용들은 사실 카페한테 읽어보면 되거든요. 스냅을 접어놓고 회식 어떻게 갔냐고요? 뭐 지금 안 하고 있긴 한데 솔직히 한 달 넘게 안 하긴 했는데 앞으로 저는 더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완전히 접은 사람은 아니고, 그리고 제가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나 스냅, 마블스냅 오백만 원 썼어요. 미안한데 돈 많다고 자랑하고 이런 건 전혀 아니지만 저도 그만큼 진심이었고 저도 그만큼 서버비 많이 냈습니다, 여러분. 미안한데 나 진짜 서버비 많이 냈어. 저도 기대가 커요. 기대가 큰데 물론 이제 그 사용한 돈으로 모든 진심을 말할 수는 없겠지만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지. 그치? 어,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막 있는데 크라니쉬 현재 랭크점 사십이다. 이거 팩트예요 지금. 진짜 사십이기 때문에 <laughs> 한 달 통으로 쉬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뭐 제가 마블스냅 요즘 안 하는 이유 같은 거는 사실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지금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마블스냅에 기대 안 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게 무슨 말이냐? 솔직히 나쁜 말이 아니야. 그러니까 마블스냅에 기대 안 한다는 게 마블스냅이 싫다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게임 빨리 냈어. 진짜 심할 정도로. 이게 문제야. 이거 분명 게임 잘 만들었고 항상 내가 생각하는 건데 너무 좋은 부분이 많은 게임인데 그냥 얼리 액세스 수준이 아니라 그냥 거의 가건물을 줬어. 가건물을. 건물을 그래도 어느 정도 뼈대 올려야 되는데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철골만 있는 상태에서 살고 있어, 사람이. 그래가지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문제들이 대부분 그런 거거든요. 계속 개발 중이다, 혹은 조금 있으면은 개발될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은데 어 그냥 덜 만든 상태로 냈어 그냥. 나는 이 사실을 깨닫고는 저의 스탠스를 바꿨어요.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게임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다. 이제 스냅견 백 개 스냅 분들은 저한테 실망할 수도 있지만 그냥 지금 상태는 이게 팩트임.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취향 문제가 아니라 문제라기보다 그냥 집을 너무 덜, 덜 지었어. 진짜로. 그냥 이게 사람 취향에 따라서 막 갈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냥 너무 덜 만들었어, 게임을. 그래서 지금 저는 주시 중. 그러니까 이제 나는 언제든 다시 돌아갈 수 있지만 이걸 가지고 이제 오늘, 오늘 내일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하면서 막 이제 대체 언제 패치돼? 바뀌어. 대체 언제 패치돼? 이거 너무 스트레스야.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내가 이 게임을 부정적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이 게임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지만 지금 그거를 막 하염없이 기다리기에는 너무 약간 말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 그나마 푸사님 그 프레프트 있죠? 프레프트. 프레프트 룰로 하면은 그래도 이제 카드풀 구애받지 않고 재밌게 하니까 이건 나쁘지 않다. 아, 그런 느낌이에요. 미완성 게임에 패치를 더 자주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이제 그거 역량이 안 되는 거지, 그냥. 미안한 얘기지만. 그러니까 애초에 본인들도 알 거예요. 자기들도 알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잘 돼버렸어. 미완성 치고. 프레프트 모드 포함된 모드라는 루머, 그건 루머인 것 같은데? 그건 아닌 듯, 절대. 어, 아니 저는 일단 제가 요즘 스냅 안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일. 푸사한테 진 뒤로 스스로한테 실망함. 근데 왜 실망했냐면은 푸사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그냥 준비를 별로 못했어. 그리고 못할 것 같아서 대회도 참가 정중히 거절드렸어. 그러니까 억지로 준비할 것 같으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상태가 준비가 안 됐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제 더 참가해버리면 너무 민폐라서 내가 준비된 상태가 될 때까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인 거고, 왜냐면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마블스냅 대회는 좀 더 보여주는 게 많아요. 마블스냅 대회는 진지하게 게임하는 것도 있지만 다양한 덱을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이 있는데 다양한 덱을 보여주려면 당연히 연습을 몇 배로 해야 돼. 그러니까 정해진 덱만 하면 연습할 필요가 그래도 좀 줄어드는데 이제 덱을 네다섯 개 준비를 하려고 내가 욕심을 부리니까 안 되지. 당연히 시간을 그만큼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해도 저 한 달 동안 안 했어요. 저 랭크도 한 달 동안 안 했어요. 사십 랭이잖아 지금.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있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푸사 영상 보고 뽐뿌 와서 제프 살려고 상자 사십 개 모아두고 다 깠어. 크레딧도 만 팔천 이상 썼어. 다 털었어. 버리는데 딱 백 토큰 부족해서 못 삼. 진짜로. 오천구백 돼서. 그래서 아 진짜 병신 같다 생각하고 정뚝더림. 그래가지고 사실 제프 영상 보기 전까지는 아 이제 오풀 육천 토큰은 못 사겠다 못 사겠다 해서 앞으로는 한 달 지나고 사야지 했는데 그 영상 보고 돈 다 썼는데 아슬아슬하게 못 사서 크레딧 더 충전해서 백 토큰 맞춰서 겨우 사고 게임 접음. 약간 요런 느낌이야. 겨우 사고 그 후로 한 달간 게임 안함. 아, 요런 거야. 제프는 잘 산 것 같아 보니까. 아 근데 뭐 또 아이언 레드도 사야 되고 그 레볼루셔너리 그것도 사야 되고 뭐 어느 언제 언제 다 사는 거야 이거를, 그죠? 하워드 더덕도 나왔어? 진짜 눈물 난다 솔직히 말하면. 아니 이거 어떻게 사요? 나 지금까지 오백만 원 썼어 진짜로 게임에. 가산 탕진하게 생겼어. 나 진짜 돈이 없어 지금. 이렇게만 꾸준히 해서도 육천 모았다고요? <laughs> 아니 나 화 안 내려고 했는데 진짜 화날라 그러네 씨. 아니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게 이제 노예지 그게 플레이어야? 그 마인드 너무 <laughs> 미안한 말인데 그거 너무 그거 너무 너무 힘들잖아. 나 진짜 열심히 했단 말이야 그 전까지는. 그래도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자부할 수 있단 말이야. 돈도 많이 쓰고. 근데 너무 그거 너무 힘들잖아요 인간적으로, 그죠? 야 그거 너무 <laughs> 너무 힘들잖아. 맞는 말이긴 한데. 그래가지고 뭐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정복전이라는 모드를 되게 잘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거를 기대를 좀 해봐야 되고, 그거 나오면 저 해볼 거고, 이런 좀 의아한 부분들도 있었어요. 봐봐. 골드 십오만 원짜리가 칠만 원짜리보다 효율 구린데 이거 왜 있다구임. 십오만 원짜리 가성비를 안 좋게 해서 칠만 원짜리 더 많이 지르게 만든 전략이다. 좀 이해가 안 되죠, 말이. 말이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일단 게임 개발사, 미국, 퍼블리셔, 중국 포함한 글로벌 기업, 그치? 그리고 한국이 있어. 근데 여기에서 한국분도 재직 중이고 중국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 여기 게임은 미국인들이 만들고, 그리고 한국의 스트리머가 물어보면 한국 직원분이 중국어로 통역해가면서 중국 직원들과 푸사와 토론을 하는 이런 구조잖아. 그러니까 삼중 구조란 말이야, 사실. 왜냐면은 여기서 퍼블리셔에서 만약에 푸사님의 의견을 반영을 했어요. 여기서 푸사님의 의견을 반영을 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 미국인들까지 갈 수 있을까? 물론 갈 수 있겠지, 충분히. 하지만 그만큼 시간도 오래 걸리고 뭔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구조적인 어려움들이 생길 수 있잖아, 사실. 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마블스냅 소신 발언 영상 백 개 올려도 사실 푸사 위치에 타격 일도 없음. 어차피 몰라. 미국인들, 중국인들 영상 못 봄. 한국어 몰라서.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가지고 <laughs> 사실 전혀 일도 상관이 없고, 내가 몰래 푸사 유튜브 채널 해킹해서 영어 자막 통역해서 전부 달아놓으면 그럼 가능. 그러, 그, 그렇게 하면은 이제 푸사님 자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사실상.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건데, 아니 근데 다른 거는 나 모르겠어. 다른 거는 여러분들 제 카페랑 마블스냅 같은 데서 읽어보면 되거든요. 다른 거 읽어보면 되는데 나는 이 부분이 나는 이 부분이 좀 말이 안 된다 생각했어.
솔직히 저도 삼십 대고 알 건 아는 사람이라, 그래서 이제 뭐 회사의 입장, 퍼블리셔의 입장, 스트리머의 입장, 유저들의 입장 다 각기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 이건 진짜 개소리 같음. 버려지는 카드 없이 모든 카드가 쓰이도록 하는 게 목표다. 너무 이상적이고 불가능한 목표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여러분들 육천 토큰 주고 오풀 카드를 왜 사야 돼요? 버려지는 카드 없이 모든 카드가 쓰일 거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진심으로 믿고 있는 것 같아, 개발자들이. 난 이 부분은 비판하고 싶어, 솔직히 말하면. 나는 저 원래 성격이 둥글둥글해서 그렇게 막 심한 소리 안 하는데 나는 이거는 진짜 강하게 강하게 비판하고 싶어요. 왜냐면 패치도 너프도 버프도 비싼 카드 가격도 모든 카드가 다 쓰인다 가정하면 전부 합리적이야. 그치? 아니, 그렇게 따지면 전부 합리적이야. 모든 카드가 다 쓰인다 가정하면 당연히 너프 돼도 내 카드는 존재하고 버프 돼도 존재하고, 그리고 이제 비싼 카드도 상관없지. 왠지 알아? 어차피 쓸 거니까. 만약에 이런 이상적인 월드가 펼-, 펼쳐진다면, 만약 이 목표가 가능하다면, 그치? 만약 이 목표가 가능하다면 그러면 사람들은 이 카드가 너프 될까봐 살 걱정을 할 이유가 없죠. 그냥 사면 되니까. 너프 돼도 어차피 쓸 건데. 그치? 근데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맞아. 공산주의 같은 목표야. 솔직히 말하면 진짜 불가능해. 모두가 행복하게 잘 살겠다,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거는 힘들죠. 모두가 공평하고 행복하게 어떻게 잘 살아. 그게 다 그렇게 되게 힘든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금 모든 카드가 다 쓰이게 만든다는 거는 게임의 그런 본질적인 부분이라 너무 충돌하는 거라서 사실 불가능하죠. 심지어 뭐 직업이나 이런 게 있는 게임도 아니라서 카드풀도 겹치는데, 그치? 하스도 이제 구린 카드 내도 직업에 따라서 쓸 수 있잖아, 충분히. 근데 이제 마블 스냅은 그게 안 되니까. 밸런스는 세컨드 디너가 정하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글로벌 차원에서 피드백은 퍼블리셔가 받아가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서 한국에도 신경을 쓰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버려지는 카드가 없이 모든 카드가 쓰이도록 하는 게 목표다. 지금 안 되고 있는 거 안 돼. 아니, 평생 안 돼, 앞으로. 그거는 불가능해, 솔직히 말하면. 이런, 그러니까 불가능한 목표를 기반으로 두고서 게임을 개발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물론 이제 그냥 립 서비스 이렇게 말한 걸 수도 있거든? 립 서비스 이렇게 말한 걸 수도 있는데, 유저들이 카드를 구매할 때 성능과 앞으로 얼마나 쓸지에 민감하잖아. 당연하죠. 카드를 샀는데 그거를 못 쓰게 되면 누가 좋아해요, 그거를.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를 인정을 하고서 밸런싱을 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 논리대로라면 나 뭐 예를 들면 제프 사고 싶은데 너프 될까봐 겁나. 무슨 소리야? 우리 게임은 모든 카드가 공평하게 다 쓰이는 게임이야. 너프 돼도 제프는 쓰일 거야. 그런 걱정하지 마. 그런 걱정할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카드 가격도 바꿀 이유 없어. 모두 다 같이 있으니까. 말이 안 되지. 지금 딱 읽어봐도 이 논리가 말이 안 되잖아. 가치가 없는 게 딱 보이는데. 그래서 나는 좀 여기에서 목표 설정을 잘못한 것 같아. 차라리 수익 방어하려면 멘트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러분 푸사님이랑 다른 스트리머 분들이랑 그 다음에 그 운영자분들이 토론한 거 진짜 날것 그 자체였어요. 왜냐면 푸사님이 날것이라서. 푸사님은 대놓고 물어봐요. 만약에 푸사님은 진짜 직원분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버려지는 카드 없이 모든 카드가 쓰이도록 하는 게 목표다? 그럼 푸사는 면전에서 그걸 박아버려. 그게 뭔 소리냐? 어? 그거 지금 수익 방어하려고 하는 거야. 이런 거 다 말해 그냥 걔는. 그래서 대단한 거야 오히려. 그러니까 진짜 물론 이제 근데 직원분은 사실 그냥 개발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다 대, 대답을 해줄 수 있긴 하지. 근데 어떤 질문들은 가끔 난감할 수도 있긴 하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결론. 마블 스냅은 크라니쉬가 생각하기에 마블 스냅은 베타도 아니고 거의 알파 수준의 이제 여러분들과 제가 돈 써가면서 이제 그 <laughs> 피드백을 많이 한 상태인 그런 게임이라 봐야 한다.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봐도 객관, 그러니까 논리, 한번 이제 합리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래서 크라니쉬는 마블 스냅을 좋아하고 비록 한 달간 쉬어서 사십 랭 딸이지만 제프 백 토큰 부족해서 만 팔천 크레딧 부어서 제프 살려고 했는데 백 토큰 부족해서 못 사서 거기서 성 나가서 안 한 거니까 봐주세요. 오케이? 이거 인간적으로 봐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마블 스냅은 좋아하고 앞으로 가능성 있다 생각하지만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기대를 접는 게 이제 나의 인생과 스트레스와 두뇌에 도움이 된다. 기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뇌를 빼고 생각을 안 하는 게 그냥 숨 쉬고 살다가 언젠가 갑자기 마블 스냅이 좀 더 완성도 생기면 어? 생겼네? 바뀌었네? 생각하는 게 낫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쵸?
마블스냅 용병단 아득히 뛰어넘은 푸사니시 사기단 작품 같으면 개추 일단나부터.
저도 사기 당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여기서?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뇌를 뺀다. 말 그대로 나는 지금 뇌를 뺐어. 저 생각 안 해요, 지금. 뭐 마블 스냅의 미래? 머리 아파. 그러니까 막 뭐 마블 스냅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미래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마블 스냅 가능성, 그냥 나 생각을 포기했어, 한 달 전부터. 왜냐면 넌 머리 아프고 이런 고민을 내가 굳이 할 이유도 없고 나는 그냥 게임 즐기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냥 나는 뇌가 없고 지금 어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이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는다는 거 의 완벽한 반례를 보여줬잖아요, 이 게임이. 그죠? 그러니까 이 노를 전혀 안 젓고 반대로 저었는데 걱정은 돼. 왜냐하면 고점에서 제대로 못했잖아. 근데 내가 아는 비비나, 비비라던가 그런 이제 해외 개발자분들은 어, 고점? 우리 의도랑 다른데? 우리는 그냥 알파 단계 출시한 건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가. 고점 무슨 상관이야?
이런 느낌 같아서, 소신 있는 느낌 같아서 그냥 나도 딱히 할 말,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아, 뭐 오픈빨 되게 좋았는데 그거 빠질 때까지 뭘 못했다는 거는 사실 되게 실망스러운 일이긴 한데 그냥 약간 이해됐어. 아, 얘네는 원래 이렇게 만드는구나. 그러니까 얘네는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딱히 내가 뭐라 할 말이 없네. 내가 뭐 말해서 바꿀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딱히 뭐 그렇게까지 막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회사에서 천천히 가겠다는데 뭐 어떡, 그니까 맞는 말이긴 하지. 물론 아쉽지. 아쉬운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딱히. 사 일 열네 시간 남았어? 만 콜렉터 토큰? 진짜 눈물 난다. 뭐 이 정도로 마블스냅 얘기는 아니 그 자, 추하지만 그냥 대놓고 말하겠습니다. 나 마블스냅에 사백에서 오백만 원 가까이 썼어요. 컬랩도 만, 만 오백? 이 정도 넘어. 이거보다 높은 사람은 욕해. 게임 플레이 시간도르. 자꾸 하지 말고. 내가 한 달간 마블스냅 안 했어도 어차피 나는 마블스냅의 진심이 맞아. 나의 돈은 이 게임에 큰 도움이 됐어. 인정? 어, 인정. 몰라. 맘대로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스스로를 변호할 겁니다. 님들이 뭐 저를 마블스냅 배신자든 뭐 진심 아니든 생각해도 읍, 알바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나는. 내 맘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마작 얘기요? 저 내일 마작하러 가요. 내일 이제 김우기훈이랑 던형이랑 푸사랑 오프라인 마작하러 가요. 그 마작 카페.